네, 안녕하세요. 믿음력 군순. 제가 자동차를 고치고 있고 지금 수정하고 있습니다.
난민 심사위원 예멘인 갖은 4명 가운데 2명이 처음으로 난민 지위를 인정받았습니다.
자동차가 자 오류가 됐다고 해가지고 맵도 새로 만들고 이참에 하려고
모두 언론인 출신으로 앞으로도 박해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게 인정됐습니다.
자동차를 준비했습니다.
지금까지 송미순 기자 보도합니다.
일단 이건 실험용 차고 일단은 그 앞에도 보셨듯이 그 자동차 맞습니다.
올해 상반기 제주에 입국해 난민 신청을 한 예멘인은 484명.
자, 일단 모형 투자하고 여기 있는 자동차 맞는데
앞서 두 차례에 걸친 심사에선 난민 지위를 인정받은 사람은 한 명도 없었지만 이번 심사에서 처음으로 2명이 난민 지위를 인정받았습니다.
배경 어디 뭐냐, 크리스마스여서 물건 탈 것.
난민 인정자 2명은 언론인 출신으로 후티 반군의 비판적인 기사를 작성하여 납치, 살해 협박을 당했으며 향후에도 박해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판단되었습니다.
난민 인정을 받은 두 사람은 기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It's like my feeling from the first moment when I came to Jinju. Every month came another, I feel good more than the last month like that.
현행법상 난민 지위를 인정받게 되면 기초생활보장과 의료 혜택뿐만 아니라 배우자나 미성년 자녀도 국내에 입국시킬 수 있게 됩니다. 인도적 체류 허가를 받은 412명의 예멘인도 취업은 할 수 있지만 복지 혜택은 받을 수 없고 해외여행도 할 수 없습니다.
저장. 자, 이게 구독자 선물로 줄 자동차인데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십니까?
또 1년마다 새로 체류 연장 심사를 받아야 합니다.
아, 너무 크다.
법무부는 예멘의 내전 상황이 호전되거나 국내에서 범죄를 저지르면 난민지위나 체류 허가를 취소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저장. 너무 크죠?
MBN 뉴스 송규진입니다.
취소.
예멘인들과 난민 지원 단체들은 난민 인정자와 더욱 유명인에 대해 안타깝다는 반응도 있지만 반대 입장도 있었습니다.
전에는 이 하얀색 자동차 썼는데 좀 어떤가요?
우리 국민 중에서도 못 사는 사람이 많은데 굳이 다른 나라 사람까지 누락시키면서 해야 하나.
아, 좀 이 왼쪽으로 좀 틀어
불법 취업을 노린 가짜 난민이 오면 어떡하냐 등입니다.
바꿀 수가 있으면
이거죠.
됐다.
제주도에 입국한 예멘인 484명 가운데 2명만 난민으로 인정돼 난민 인정 비율은 0.4%입니다.
각도는 이 정도 좋겠죠? 다음 파란차 나오세요.
난민 인정 사유인 가족관계와 국방적으로 입지 사유가 우리 정부가 지나치게 엄격한 제한을 적용했다는 게 예멘인들의 주장입니다.
파란차가 다닐 때 이게 구독자 선물을 할 건데 좀 데칼로 칠해야겠어요. 얘를 대맹이를 칠해야겠어요.
أنا أعتقد أن على الحكومة الكورية أن تعيد النظر في كثير من القضايا، من قضايا مقدمين اللجوء اليمنيين.
구독자 선물을 제가 수정하고 있습니다. 제가
هناك أناس في حاجة ماسة للجوء من أجل حمايتهم ولديهم قضايا.
최영애 국가인권위원장은 성명을 내고 난민에 대한 부정적 여론을 급히 무마하기 위한 일률적 결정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반면 반대하는 측에선 난민 심사를 까다롭게 해야 한다는 지적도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하얀색으로 칠하고
불법 취업을 노린 가짜 난민을 구분하는 게 어렵고 범죄 등의 위험도 크다는 입장입니다.
완전하게 검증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자국민의 안전을 위해 예멘 가짜 난민들은 전원 추방하는 것이 마땅하다.
데칼을 칠합시다. 데칼 칠합시다.
난민 인정을 둘러싼 찬반 논란에 체류자에 대한 관리까지 이번 예멘인 첫 난민 인정을 계기로 난민 정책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데칼 수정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이걸 뚝배기를 다 담아야 돼요.
MBN 뉴스 이권열입니다.
원래 송송주혁 팀이 원래 이런 거 하지 않습니까?
얼마 전 온수관이 파열됐던 일산 백석역 부근, 알고 보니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아, 지원군이 다 쓰레기여가지고 그런 걸 못해요.
지난해에도 일산 지역에서는 4차례나 배관 파손 후에 보수 공사를 했던 것으로 확인된 겁니다.
4월 현동 새끼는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딸치겠죠. 자, 3.
심지어 이 공사들은 지역 난방공사에서 알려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배관 사고에 집계되지도 않았습니다. 이러다가 화를 킨 거죠. 조성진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
MBN 취재 결과 지난해에도 일산에서 4건이나 온수관 배관이 문제가 생겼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2월에 1건, 12월에 3건입니다. 특히 이번에 사망사고가 발생한 백석역 온수관과
봐, 앞주도 이 정도. 아, 이게 구독자 선물로 갈 차인데, 수정을 아직 산 상태고, 얘가 좀 시간이 많이 어라?
매설 뚜껑이 있던 이 도로는 보수공사 후에 아스팔트로 모두 덮여졌습니다.
제 선물 갈 차입니다.
한국지역난방공사는 보수공사를 마친 뒤에는 이 건을 배관 파손 사고로 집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다 수정을 하나하나씩 부품 떼가면서 하나하나씩 수정을 해야 가니까 어렵죠.
인적 물적 피해가 없어 단순 정비 정도로만 파악한 걸로 추정됩니다.
작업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하지만 전문가들은 공사 초기 제대로 통계로 처리하지 않고 땜질식 처방으로 문제를 키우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일단 데칼을 선택하고, 너무 많나? 5.6으로 해주시고 설정을 데칼을 수정해야 됩니다.
예측을 하는 거거든요.
일단 다를 다 막아야 되죠.
종합적인 안전진단에 구멍이 뚫린 셈입니다.
외부에 알려질 정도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은 문제는 사고로 집계하지 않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구독자 선물 자동차가 완성되는 그날까지 삐뚤어야죠.
추적관리에 구멍이 생겨서 큰 사고로 이어지는 것이 아닌가.
자, 이거 구독자.